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테카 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왔다가 V자 반등이 나오죠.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매물대, 저항대 맞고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박스권을 어느 정도 횡보를 더 해주다가 치료제 이슈가 강하게 나왔을 때 상한가를 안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추가적인 시세 분출을 하면서 대시세가 나왔죠. 만원에서 사만원, 거의 오만원 부근까지 네 배 이상 상승을 하고 지금은 증시 따라서 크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힘을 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하고 살짝 이탈을 했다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최대한 이만 오천 원 부근은 유지를 하면서 이탈을 하더라도 이때처럼 이틀 안에는 올라와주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반등이 나왔을 때, 호재 이슈들이 나왔을 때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 이전에 박스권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줬던 구간을 지켜주고는 있죠. 그래서 이탈을 하더라도 반등이 나왔을 때는 삼만 원 부근을 안착을 해줘야 추가 시세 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이만 오천 원 부근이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오고는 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을 이탈을 하더라도 올라와 주는 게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만 오천 원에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와 준다면은 그나마 좋은 흐름들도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신테카바이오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혼자서 노력을 했는데에도 발전이 없으시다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만큼 주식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사부님의 분석 영상을 통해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신테카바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삼만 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이만 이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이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은 개인이 매수세가 크게 들어왔죠. 그리고 외인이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에 보시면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주가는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삼만 원 저항대 맞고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는 삼만 원을 돌파를 하려는 모습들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호재 이슈가 나와줘야 이 구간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와 줄 수가 있겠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매 습관을 바꿔보셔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주식을 재미있게 공부도 하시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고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주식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